이거 총 필요 없습니다. 예. 총 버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왜 칼을 갖고 왔겠습니까? 대날무기의 시대다. 잠깐, 아니지. 저놈은 더 잔인하게 죽여야 돼. 그래, 잔인하게 죽인다. 니네 불에 달군 후라이팬에 맞아 죽어봤어? 그냥 후라이팬을 여기다 달구는 거야. 자, 이 정도 달궈졌으면 이걸 가지고 가는 거지. 좋았어. 이걸 방패 삼아 배그처럼. 아! 타이밍에 맞춰서 막아야 된다. 올라가는 길 어디야? 존나 고통스럽게 죽여주겠어. 잠깐 전화 좀 받고. 오티스 전화네. 파라다이스 쇼핑센터에서 어떤 젊은 녀석이 돌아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생존자들 도와줘야 돼. 자, 받아라 칼리토! 받아라! 받아라! 이 새끼 존나 세네. 이 새끼 봐라. 아이씨, 뭐 때릴 기회를 안 줘. 잠깐만. 야, 이거 뭐, 와, 죽을 뻔. 때릴 기회를 안 주냐, 이거? 야, 하나 더 먹어. 아니, 이건 진짜 희한하게 만들어놨네, 이거. 저 새끼 지금 걸렸다. 이 새끼 걸렸어, 이 새끼야, 임마야. 족밥 새끼.
주인공이 머리는 작지만 얼굴은 홍영 이미지와 너무 닮았다는 생각이 계속됩니다.
He got away. Who was that anyway?
I don't know.
더러운 놈들.
Well,
아, 룩을 일단 바꿔야 돼. 전투력이 상승이 되려면 좀 벗어야 된다.
thanks for your help. The name's Brad.
I'm Frank West, photojournalist.
난 프랭크 웨스트요, 쌀씨.
And right now, I'd rather have an explanation than your thanks, Brad.
아, 빵인가? 브레드면?
Sorry, I've got nothing to tell you.
비밀이 많어.
Look, I don't know what Jesse told you, but as far as I'm concerned, we're through working together. So you cover your zombie story and leave the rest to us.
한글 패치 진짜 아트인데? 와, 새로운 기분인 듯?
You guys are looking for someone here, aren't you?
나 이런 대화들을 다 모르고 있었어.
Hmm?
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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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월 구독 고맙다.
Who is that? Where did you take it?
You help me, I help you.
PSJ야 잘 가라. 극초반입니다. 극초반.
Damn. You're one hell of a journalist, aren't you, Frank? A hot-headed, underhanded, hotshot paparazzi with nothing better to do than to invade people's privacy.
I try. You got a point?
원래 프랭크가 과거에 그 프로레슬러였지 않나?
You win, Frank. Let's work together.
그래서 게임상에서 레슬링 기술 막 쓰는 거잖아.
Jesse and I are DHS agents. And yes, we are looking for the man in that picture.
요원이었군.
You're with Homeland Security. Is that guy a terrorist or something? I took that picture in the entrance plaza. Right near the front door.
The entrance plaza. You're sure?
Hey! So do I have your permission to cover this story? Or not?
야, 이거 금방금방 지나가는데? 아, 레벨 44에서 아직도 멈췄어. 이거 레벨 50 금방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미안. 이거 한번,
Hello? Anyone there?
이거, 뭐지죠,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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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맞았습니까? 안 그러냐? 좋아. 이렇게. 가시죠. 빨리 오십시오, 브래드씨.
Hello?
아, 이 새끼 또 왜 모발을 떠고 지랄이야. PP 많이 주는걸? 미안합니다. 거리가 좀 좋습니다. 거리, 이 남편 죽었다. 니네 아들 죽었다. 좋아. 아, 이거 패드립 아닙니다, 이거. 좀비들한테 말한 거야. 69시간 37분. 시간 잘 가는구만. 잠깐. 가는 길에 생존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빨리 룩을 바꿔야 돼. 아, 아까 제가 오늘 그 IRL에서 일상다반사 할 때 제가 선물을 다 풀어봤다고 했지 않습니까? 야, 그러면서 내 눈을 의심하는 선물 하나가 있었어. 잠깐, 이거 뭐야? 이게 정말 안전한 무기지. 정말 정말 아름다운 선물이 하나 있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이 주문 제작을 한 것 같아. 자기 대화명을 그 플라스틱 유리에다가 세워놓고 새겨놓고 전원을 연결하면 불이 탁 들어옵니다. 니는 그런 거 본 적 있냐? 아, 이거 어떻게 열지? 아, 브래드 안 왔다. 예를 들면 홍방장 하트 누구누구. 예, 아크릴 같이 돼가지고. 아, 이 아저씨 왜 안 오냐? 이 아저씨 와야 되거든. 이 아저씨 도와줘야겠다. 네, 브래드가 지금 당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이런 이제 AI가 이 당시 기술이 너무 안 좋아서.
2018년 후원 올립니다.
자,
언제나 방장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다크스키라 고맙다. 짭새. 아저씨. 아저씨 2. 아저씨 3. 4. 5. 아줌마. 아, 아줌마! 이보시오, 빨리 좀.
Hello? Anyone there?
아, 저 브래드 저거 인공지능 봐라. 저거 미쳤다, 저거. 빨리 와. 브래드씨, 저 미친 인공지능을 봐라. 자, 빨리 오시죠. 좀 제발 대충. 대충 하고 오면 되지. 부르기 스킬이 얘한테는 안 먹혀. Entrance 쇼핑센터. 만약에 브래드가 죽으면 지금 피 줄었지 말입니다. 브래드가 죽으면 끝이야. 그래서 이걸로 길을 뚫어주는 거야. 아까 봤지? 존나 무적의 아이템이다. 물론 내구도가 좀 낫지. 쓰지도 못하고.
Sir, if you could just kindly come with us, we can wrap this whole thing up.
No, I'm not leaving until you can guarantee me safe passage to these...
Absolutely, sir. If you just open this gate, just open this gate, it's for your protection.
No, I am not opening any gate.
Just come with us.
Thank you very much. I'm going to stay right here where it's safe.
Dr. Barnaby, sir.
Thank you and goodbye.
Dr. Barnaby?
Goodbye.
Well, what happened? You can't just arrest him?
He turned down my offer to protect him. Said he isn't going anywhere until I can guarantee a secure route out of here.
이 흑형 머리 민 이유가 있네.
Jesse has a direct line to HQ.
이마가 나만큼이나 넓은데?
The first thing we need to do is to call for backup.
그러다 앞뒤 짱구가 굉장히 심한걸? 두상이 독특해. 와, 벌써 사건 끝났나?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되냐? 여보세요.
방장님 우측 상단에 이상한 노인이라는 글자는 옆집 노인분 디스인가요? 하하하.
뭐라는 거냐 쟤? 됐다. 풀피. 지금 일단 임시협력 먼저 가겠습니다. 잠깐. 아, 동업자. 예, 얘네들 좀 구해올게. 이거 진엔딩을 보려면 애들 좀 구해와야 돼. 그리고 정말 강력한 무기가 있지. 바로 이것이다. 아, 이걸 왜 먹어? 아. 자. 아야야, 아. 야. 아, 이거 들지 말고, 들지 말고. 잠깐, 이거 드는 게 아니거든? 이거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님도 이리로 나와요.
이러면 좀비가 얼마나 있든 이걸로 그냥 밀어치면 돼. 그리고 뛰는 것보다 훨씬 빨라, 저게. 거기다 이제 뛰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또 자전거입니다. 훨씬 빠르진 않네. 적당히 빠른 정도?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여긴가? 어딨지? 여보세요? 아니, 지금 먼저 얘네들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 이게 시간이 있어. 이거를 지금 시간이 점점 줄잖아? 노란색이라도 빨리 하고 와야 돼. 이게 실시간이 아닌 것 같아. 금방금방 시간이 지나가는 거 보니까. 원래 처음에 1레벨로 하면 지금 얘가 이동속도가 좀 빨라서 그나마 44레벨이라 좀 빠른데 아마 처음에 하면 정말 느릴 거야. 50레벨 되면 일반 기본 달리기 속도가 빨라지지. 발로 차.
레드링을 기억하고 있군. 네가 레드링을 기억하고 있다면 30대는 넘었겠지? 띵 띠딩 띵 띵 띵 띵 띠딩. 와, 렉 걸리는 거 봐. 뭐야, 어디 있는 거야, 동업자들. 파라다이스 쇼핑몰. 일단은 조금 만들어 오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노란색인데 조금 남았으니까. 95년생인 너도 알고 있다. 하긴 아주 어렸으면, 아, 11년 전이면? 뭐야. 켄트. 예, 이 새끼는, 예, 이 새끼는 죽여야 됩니다. 그냥 죽여. 왜 죽이냐면 이 새끼 존나 좋았어. 얘 왜 죽이냐면 얘 존나 귀찮은 거 시켜. 막 사진 찍어봐라, 막 포즈를 뭐 취해봐라, 어쩌고 저쩌고 씨불렁 씨불렁 막. 쟤는 1회차 때 빼고 맨날 죽였습니다. 맨날. 뭔 포즈를 취해라 어쩌고 저쩌고. 이것도 많이 만들고 피가 더 많이 차지. 이건 또 후반에 여왕벌을 구하는데 정말 중요한 아이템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그 선물 보내가지고 내가 그 전원을 연결하고 깜짝 놀랐다는 거 아니냐. 전원을 연결하니까, 아, 이건 아니네. 전원을 연결해서 이렇게 불이 딱 들어오는데 대화명이 딱 있는 거야. 이걸 계속 켜놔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몰라서 그냥 켜놓지는 않고, 야, 그거 하나 때문에 이제 그 아답터 하나를 꽂아야 되는 이제 그거는 좀 아까울 것 같아서, 잠깐! 이거다! 좋았어! 좋아! 좋았어! 이 정도는 돼야. 크롭티, 크롭티. 어? 아까 저 새끼 죽여버리는 바람에. 역시 크롭티야. 남다른 패션 센스 아니냐? 이 정도 패션이 있어야. 무기가 별로 없네? 하여튼 나중에 무기를 또 좋은 걸 구하니까. 실기보법. 연례 행사네, 이 새끼들은.
와, 로딩 진짜 빠르다. 제가 지금 집에서 입는 패션이 요거랑 조금 비슷한데 위에 옷은 요것보다 좀 헐렁해. 1편에 조합이 아마 없었을걸?
So that's what Dr. Barnaby said, huh?
The old coot's not dumb. He wants us to call for help first. We got a line out or what?
예, 바지는 아닙니다. 저는 항상 방송할 때 팬티 입습니다.
<sighs> The signal's being blocked. I can't even contact HQ on the emergency line.
So, if we want to get our hands on Dr. Barnaby, we're gonna have to secure a way out of here ourselves. All right, we've got to deal with the situation we've been handed. The boneheads back at HQ might be working on something too.
오늘 제 반쭈는 싹두기가 알려줄 겁니다.
There's a helicopter coming.
매일 업데이트되는 반쭈 색깔과 뭐 사각 반쭈인지 스판인지 삼각인지
3 days from now. At noon, it's my ride.
Is your ride reliable?
승부 팬티인지 다 알려드립니다.
Absolutely. That's how I plan on getting out of here.
All right then. I'll see to it that the DHS picks up the charter fee. Can we take Dr. Barnaby as well?
Sure. As long as you tell me what's going on.
Okay. I'll tell you what you want to know.
왜 배탈이 어때서 나도 있는데?
Later. We have more pressing business right now.
나도 배꼽 밑에 잠깐만. 나도 배꼽 주변에 털 많은데?
If we have to wait here for 3 days, we'll need supplies.
저 정도는 아니다.
Water, blankets and the like.
예.
We'll get Dr. Barnaby here tomorrow morning.
저건 저보다 한 10배 많은 거고요.
I want you to keep an eye on the monitors.
10배 이상일 걸, 저 정도면? 이 진화가 덜 된 자일수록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호모사피엔스, 진화가 덜 된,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다음 사건 발생 시간은 오전 6시이기 때문에 오전 6시 동안 여기서 그러니까 뭔가 다른 뭐 생존자를 구하던가 뭐 다른 걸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갈 겁니다. 밖에서 뭐 룩 이런 거 좀 구경하고 돌아다니면서 좀 무기 좀 찾고 이러다 보면 아마 시간 금방 갈 거야. 아, 이제 100마리밖에 못 죽였어? 털이 많아야 유전적으로 왔다. 여성복 상점에 누군가 바리케이드. 오케이. 뭐야? 아, 생존자 존나 많네? A, B가 있네. 자, 일단 A부터 먼저. 생존자를 많이 구하지 못하면 내가 아까 뭐라고? 진엔딩을 못 본다. 여기 서점에서 주간 사진 잡지. 사진 찍는 최고의 타이밍을 알게 됩니다. 이거 필요 없고요. 무기 내구도에 관련된 게 제일 좋습니다. 사진기 2고 필요 없고 이거 뭐지? 스포츠. 스포츠가 아마 그걸 거야. 스포츠 용품의 내구력 3배. 스포츠 안 쓸 거고요. 취미. 장난감 내구력 3번. 네, 장난감. 장난감 좋고요. 아, 위에다가 저걸 좀 하고 와야겠는데? 네, 주스를 좀 만들어서 가야겠어. 이거 퀵스텝일 가능성이 있어. 아, 여성복? 잠깐만, 여성복이지? 좋다. 평소에는 할 수 없는 일을 게임에서는 할 수 있지. 평소에는 할 수 없는 일을 게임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이 재밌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하여 말리지 마라. 나 말리지 마라. 나 말리지 마라. 퀵스텝이다. 좋았어. 존나 빨리 갈 수 있겠어. 이거 버려. 이거 쓰레기야. 아, 그럼 칼 들고 와야지. 칼 리젠 됐겠지? 여성복이다. 가자, 여성복! 쟤 왜 저래? 패션이 점점 더 질려지기 시작했어. 저기 책인가? 음반이네? 이 게임을 아직도 못 해봤던 사람이 있으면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해보면 모르겠어. 나는 좀 궁금한 게 옛날에 우리가 이 게임을 했을 때 정말 열광을 했었잖아? 근데 그때 당시 했던 사람들이 지금 한글 패치가 됐다 또 하는 건 재밌어. 근데 지금 이제 막 그래픽 막 쩔고 막 스토리 쩔고 막 어쩌고 저쩌고 막 컷신 개 쩔고 막 모션 개 쩔고 막 그런 게임을 했던 세대가 이 게임을 다시 했을 때 재미를 느낄 수 있을까? 이번엔 5 쿠션. 시간 제한은 넉넉히 쓸 수 있을 겁니다. 1회차 때나 좀 빡세지 지금 레벨이 높아서 이거 어떻게 쓰지? 이거 쫀다 이거. 장난감 내구도 3배. 아, 꼭 나무가 넓은 데서 가서. AI 때문에 스트레스가 엄청 받긴 받을 겁니다. 오, 야! 이거야, 이거지, 이거야. 간무기네, 간무기. 장난감이지만 굉장히 편리한데? 물론 안 맞을 수도 있어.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엎드려. 그래. 참 잘 돌아오시겠다.
니네 술 처먹고 헤어진 여친 SNS에 막 글 남기고 그러지 마라. 내 꼴난다. 나 지금 7년째 지금 이불킥한다. 너냐? 아, 여성복이랬지. 자, 반대편에서 소리가 들린다. 예! 야, 하지 마라. 야. 자, 여길 들어가야 됩니다. 아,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 좋아. 비트씨. 여성복 일단 잠깐 보고. 아, 여성복이. 뭐야, 이 새끼 돌았나? 어? 어, 이 새끼가. 어? 씨발, 날 좀 내버려둬? 그만해, 이 썩을 놈아. 난 싸우려고 온 게 아니다. 내 말 잘 들어. 당신이 이겼으니 마음대로 해. 난 널 도우러 온 거다. 내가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주지. 젠장, 왜 미리 말하지 않았어요? 빨리 이곳에서 날 내보내줘요. 그래서 제가 얘한테 아이템을 하나 줘야 됩니다. 이놈들이 인공지능 개쓰레기입니다. 개쓰레기 진짜. 뭐야 이거 안 차잖아. 그래, 어린아이는 밀크를 먹어라.
Okay.
좋습니다. 자, 그리고 너 하나,
Roger. Thanks.
너 하나.
Uh-huh.
자, 싸울 준비 됐나? 자, 준비됐습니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여기가 여기니까 푸드코트를 지나서 파라다이스까지 가려면 그냥 이걸 누르면 가자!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이, 아, 저 새끼들 왜 이리, 야, 일로. 쟤네 뭐하냐? 아, 또 시작됐군. 이 인공지능의 저주가. 예, 얘네 여기 막혀서 또 못 오는 겁니다. 이 병신들이. 저 새끼 울고 있고요. 이거 바보입니다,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뭐해? 아, 뭐해? 아줌마 지금, 아, 뒤에서.
빨리 빨리 빨리. 내가 다 해주잖아. 내가 다 해주잖아. Come on, come on. 니네 뭐냐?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제발. 와, 돌겠다 진짜. 쟤네 인공지능 미쳤다. 이 정도였냐 진짜? 이 정도였어? 아, 책을 왜 봐 자꾸. 아, 책을 왜 봐? 아, 책을 왜 보냐고? 무기가 없으니까 지금 여기를 못 나오네 여기를. 아, 야, 비켜 비켜 비켜. 아, 이걸 왜 자꾸 나 책을 보냐고 왜? 자, 이거라도 내가 길 뚫었다. 자, 빨리 와라. 자, 아, 이 벤치 때문에 그런 거야? 이거 때문에 그런 거야? 이러고 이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부시지? 자, 나와 나와. 기어서라도 나와. 아로나. 아이, 책 보지 말고 빨리. 아, 나 저 찌질한 새끼 저거. 와, 벌써 에너지 준 거 봐라. 너 뭐하냐 여기서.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내 새거 갖고 올게. 또 오한마 하나 들고, 아, 새거, 세바이브 하나 들고. 자, 이거 다시 들고 가자. Come on, come on. 아, 정말 거긴 안 돼. 야, 쟤. 자, come on, come on, come on. 와, 이런 걸 데리고 가야 된단 말이야? 진짜 AI 수준이 1편은 정말 거의 좌절이었어, 좌절. 아유, 전화 받는데 왜 이걸. 금방에 누군가 찾고 있나? Come on, come on, come on. 세바이프라도 있으니까 오한마. 그래도 제가 요령이 있지 않습니까? 딱 보여주십시오, 저거. 여기서 문제는 아로니가 좀 어리버리하다는 거야. 이게 캐릭터의 성격이 있어. 어? 여기가 아닌가 본데? 야, 여기다. 야, 이 병신들아, 여기다. 제일 중요한 것은 놈들이 오는 또 어리버리까지, 또 어리버리까지. 아로나.
밤 되면 아마 굉장히 어두워질걸? 아닌가? 이번에 좀 고쳤나? 데드라이징 1이 밤 되면 되게 어두워져가지고 항상 발길 조절을 했어야 됐어. AI가 조새끼보다 더한 거지. 그래도 괜찮아. 고전 게임이니까. 그래도 게임이 재밌었으니까. 얘네 뭐하냐? 야! 아마 안 들릴 거야. 아로나! 아로나, 아로나! 아, 저도 길 못 찾고 있다, 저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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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니네 뭐하냐, 여기, 여기. 자, 여기. 여기로 오라고! 아로나! 여기로 오라고, 이 병신아! 아, 심각한데, 이거? 항상 뒤를 보면서 좀비가 없는 곳으로 가는 게 핵심입니다. 예. 아니면 좀비가 뭉쳐있으면 길을 터주던가. 쟤네 속도 존나 느려. 아, 저 찌질한 새끼 저거. 야, 내가 아까 I 할 때 말했지. IMBC에서 어떤 무슨 뭐 거기서 무슨 섭외하는 무슨 여자가 이메일을 보냈는데 자기가 홍팡이라는 거야, 처음에.
오늘 AI와의 전쟁을 시작한다.
거짓말이면 그거. 단체 메일 보내면서 홍팡이에요, 홍방장님. 저희가 아이돌 2명하고 같이 배그를 하는 컨셉인데 아이돌 2명을 가르쳐주면서 뭘 가르쳐줘 내가. 요즘에는 이제 단체 메일 딱 보내면 그 위에 이제 보내는 사람 그게 다 나오잖아. 그래서 잘 안 읽으니까 이제 짱구를 굴린 거야. 내가 아이돌, 특히 남자 아이돌이면 아 끔찍해. 여자 아이돌이면 박스를 쓰고라도 나가지. 남자 아이돌이면 안 가지. 징그러워. 바트야. 아, 짭새한테 걸려가지고. 어! 야, 너라도 와, 너라도 와, 지지라. 이 새끼 죽었어. 뚝배기 다 꺼졌는데.